안녕 친구들! 여기 여기 구독 눌러줄 거지? 오늘 학교에서 드라마 촬영이 있었다. 옆반 친구 미쓰민이 나오는 드라마다. 스타가 된 eunsim이.
자, 자. 느낌 좋다.
어잉? 지금 뭐 찍고 있는 거야?
우리 학교에서 드라마 촬영한대.
와, 진짜? 무슨 드라마야?
미쓰민이 출연하는 새 미니시리즈 미니는 사춘기래.
우와, 짱이다!
참나.
응?
촬영 처음 보나? 이게 뭔 구경이라고 촌스러워서 원.
응. 그러는 너는 왜 거기서 구경하냐?
구경이 아니라 동종업계에서 일하는 연예인 동료로서 격려 차원에서 나와본 거지. 옆반 친구잖아.
네가 말하고도 민망하지?
왜 당당하게 말을 못했니?
어.
어? 이유가 뭐야? 어?
그걸 어떻게 말해? 그냥 공부 못하는 정도가 아니고 전교 꼴등인데.
그 정도인 줄은 몰랐어.
넌 전교 1등, 난 꼴등이야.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응, 앞으로 내가 너의 과외 선생님이 되어줄게. 사랑해, 과외 선생님.
구구단도 2단까지밖에 몰라.
차근차근 함께 해보자.
사실 한글도.
그만 좀 해, 이 자식아!
컷! 좋았어. 미쓰민 연기가 점점 느는구나.
<laughs>
미쓰민 대단하다.
이렇게 마음을 울리는 연기는 처음 봐.
뭐? 엑스트라들이 늦는다고?
네, 차가 막혀서 2시간 정도 늦는다고.
이거 어쩐다. 학교 사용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
감독님, 한번 저희 학교 애들을 시켜보면 어때요?
에?
그냥 걷는 정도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
아, 그런 방법이! 감독님, 어떠세요?
좋아, 그렇게 하지.
혹시 복도 걸어가는 엑스트라 역에 지원할 분 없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걸그룹 미녀시대 빵사랍니다. 팀에서 우아함을 맡고 있죠. 전 아이돌이라 저 친구들과는 수준이 전혀 다르지요.
응, 응,
오, 이 학교에 미녀시대 멤버가 다니고 있었군요. 지나가는 엑스트라 역인데 괜찮겠어요?
카메오로 생각하고 출연해드릴게요.
아, 그럼 되겠군.
감독님, 여기서 아이돌이 나오면 너무 튈 것 같은데요.
에?
아, 제가 또 막 그렇게 튈 정도로 유명한 멤버는 아닌데.
그건 그렇겠군. 그럼 그냥 일반 학생들로 가지.
그럼 우리가 하는 거야?
그러게.
자, 그쪽에 학생들 서세요.
어떡해, 나 너무 떨려.
괜찮아, 그냥 걷는 건데 뭘.
자, 연습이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거기 긴 머리 학생부터 할게요.
저요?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갑시다. 준비, 액션!
어떡해. 잘해, 냠냠아.
에?
뭔가 이상한데.
그러게.
컷! 학생? 네? 좀 자연스럽게 걸어봐 주세요. 평범하게. 에?
너무 떨려서 못하겠어, 반지야.
걱정 마, 내가 처리할게.
내 장래 희망은 배우였거든.
언제 또 바뀌었냐?
그래, 학생이 한번 해봐요. 자연스럽게 액션!
네, 금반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냥냥냥, 나는 걸어가는 반지라네. 아크,
뭐야, 저 학생은?
자꾸 넘어지네.
제대로 걷는 학생 섭외는 안 되나?
아, 죄송합니다.
배우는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아유, 할 수 없지. 내가 나서야겠군.
당장 다른 엑스트라로 섭외하도록 해.
감독님, 저 변응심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좋아요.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하자고요.
근데 복도를 걷는 소녀의 심리 상태가 어떻게 되나요?
그런 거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걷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 소녀도 캐릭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별도의 설정이 없다면 고백하러 가는 소녀 캐릭터로 잡아볼까요?
좋아요, 좋아. 빨리 합시다.
네, 감독님. 아싸!
레디, 액션!
난 고백하러 가는 소녀. 응?
잘 걷는데요?
컷! 좋았어요. 아주 평범하게 잘 걸었어요.
<laughs> 감독님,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 소녀의 망설이는 마음을 세심하게 표현 못한 것 같아요. 본 촬영 땐 좀 더 제가...
미쓰민 준비됐나요?
네!
허락하시는 건가요?
네네, 그렇게 하세요. 자, 준비!
<laughs>
eunsim이 멋지다.
eunsim이 짱짱!
eunsim이는 좋겠다. TV에 나오게 돼서.
eunsim아, 기분이 어때? 어? eunsim이 표정이!
기분? 뭐랄까. 그 순간 난 그 자리에 없었어. 내 몸을 오로지 그 소녀의 영혼에 맡겨 미소도 내게 고백을 할까 말까 망설이는 마음. 아, 미안. 내가 아직도 그 캐릭터에 빠져있나 봐. <laughs>
eunsim이 왜 이래? 어쨌든 빨리 점심 먹으러 가자.
가자, 배고파.
우리 오늘 간만에 반찬 다 넣고 비벼서 특제 비빔밥으로 만들어 먹자.
니들끼리 가.
왜?
<laughs>
난 이제부터 유기농 샐러드만 먹으면 관리해야 돼. 이제 섭외 요청이 폭발할 테니까.
그게 뭔 소리다냐?
응심아!
응?
응.
너 소풍 장소 설문지 아직 안 냈지?
응.
여기에 사인만 해서 주면 돼.
사인이라니. 벌써 내 소문이 퍼진 거야. 드라마 방영도 전인데 빠르다 빨라. 자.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응심이가 좀 이상해.
혼자 한 페이지를 다 써버렸어.
이건 한번 잘못 걸리면 약도 없다는 아주 무서운 병이야.
병이라고?
무슨 병인데? 그건 바로 연예인병!
아우, 야.
빵소라가 걸린
그 연예인병! 난 진짜 연예인이거든!
그렇구나. 우리 응심이 어떡해?
아.
정신 차려, 응심아!
뭐야, 내 팬클럽 회장하고 싶다고? 뭐 예정을 봐서 카페지기 자리 하나는 줄 수 있어.
어떡해? 야하! 오늘 수업 끝!
응심이도 이제 좀 진정됐겠지?
응, 그렇겠지. 응심아, 나가서 셋이 떡볶이 먹을까?
나? 잠깐만 스케줄 확인 좀 하고. 아, 맞다. 엄마가 휴지 사오랬는데.
그럼 사가면 되지.
응.
뭐? 그걸 어떻게 사가란 거야? 너 잊었어? 난 연예인이잖아. 휴지 사러 갔다가 파파라치한테 사진 찍히면 어떡해? 아, 끔찍해.
연예인병은 그렇게 쉽게 낫지 않아. 주변의 도움 없이 극복하기 힘들지.
냠냠아, 우리가 응심이 병을 고쳐주자.
그래, 우린 응심이 친구니까.
응, 응.
너희들이 도와준다니 다행이야. 살짝 걱정했는데.
친구를 위해서라면야.
너희들도 잘 알겠지만 스타는 항상 납치 위험이 있다고. 아무래도 몸값이란 게 있으니까.
빨리 가서 게임이나 해야지.
왕뱃돌, 거기 잠깐 스톱!
어? 뭐야?
야, 너네 보디가드나 해라.
뭐? 정신 나갔냐 그거라게? 연예인병 걸렸다더니 진짜구만.
뭐?
병원이나 가봐라. 메롱메롱. <laughs>
뭐야 쟤. <laughs> 한때 같은 반 친구였던 미소녀가 갑자기 스타가 됐으니 받아들이기 힘들겠지. 이해한다. 그나저나 어쩌지?
어?
보디가드가 적어도 둘은 더 필요한데.
응심아, 그동안은 그냥 집에 잘 갔잖아.
하지만 이제 그때랑은 다르잖아. 이대로는 집에 못 가.
냠냠아, 일단 도와주자.
어떡해?
방법이 있지. 차하! 예, 예. 오케이, 완성!
응?
응심아, 널 위해 준비했어.
우와! 종이로 보디가드를 만들었어!
뭐 썩 만족스럽진 않지만 없는 것보단 낫네.
엄청 만족스러워 보이거든!
<laughs> 어? 뭐야?
<laughs> 보디가드가 있으니 뭔가 든든한 느낌이야.
그렇지.
아, 근데 얘들아, 사람들이 자꾸 날 쳐다봐. 인기란 게 이런 건가 봐. 유명인의 삶이란.
어째 더 상태가 안 좋아졌는데. 그러게.
암튼 고마워 얘들아. 수고했어.
응?
그럼 주말에 내 드라마 꼭 본방사수하고 이제 날 만나기 힘들어지겠지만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어? 어디 이사가?
아, 그건 아니지만 서로 사는 세상이 달라질 거야. 하지만 항상 너희들을 잊지 않을 거야. Adiós. 그럼 이만. <laughs>
응심아.
나연아, 안녕. 잘 있었어. 아우, 나야 응심이. 딸기 유치원 동창.
미니는 사춘기.
아, 일단 TV 들어서 미니는 사춘기를 봐. 내가 출연하거든. 꼭 봐. 아, 고마워. 아, 겨우 500명 전화 다 돌렸네.
아차, 치킨을 안 시켰네. 피자도.
제가 시켰어요. 이제 곧 올 거예요.
조용히 해! 드라마에 집중하자!
아, 이제 곧 나와요. 여기요, 여기.
아, 그대여. 나는 그대를 바람이라고 부르리.
왜 끝나?
어디 나온다고?
안 나왔는데 언제 나와?
아니, 이게 전부가 아닌데 왜 안 나오지? 분명 더 찍었는데.
그대여, 나는 그대를 바람이라고 부르리.
그게 나였다니.
응심아, 뭐라고?
아니야, 뭔가 잘못됐어. 이건 사실이 아니야. 다 거짓말이라고.
그날 현실을 깨달은 응심이는 충격으로 한참을 울었고 다행히 응심이의 연예인병은 바로 나았다. 연예인병은 정말 무서워.
옛날의 응심이로 돌아와서 다행이에요.
인류 멸망의 날에 살아남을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이 TV에 나왔다. 인류 멸망 대비 우리 식량 창고.
김대비 씨의 창고에는 5인 가족이 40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식량이 있습니다. 이런 대비를 한 이유가 뭡니까?
환경오염과 이상기후, 각종 지진, 해일 등의 재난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언제 인류가 멸망할지 모를 일이죠.
언니 뭐야?
응? 아, 저 아저씨가 세상에 무서운 일이 생겨서 까까가 다 없어질까봐 미리 음식들을 창고에 모아놨대. 창고라. <laughs> 그래? 나도 인류 멸망에 앞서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되겠어.
뭐하니?
인류 멸망 대비 우리 식량 창고를 만들 거야.
뭘 만들어?
됐다! 식량 창고 완성! 어디 보자. 뽀삐다! 그걸 다 먹으면 어떡해! 아, 내 식량 창고!
인류 멸망 대비 우리 식량 창고? 그 정도 준비로는 부족해.
더 튼튼한 다른 장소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
내가 우리 집 창고를 빌려줄 수 있어.
놀래라.
정말?
대신 매달 창고 대여비를 내야 해. 한 달에 단돈 500원!
한 달에 500원이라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잘 생각해봐. 한 달에 500원이면 1년엔 500 곱하기 12를 하면
1년엔 6,000원, 10년엔 6만 원, 100년이면 60만 원.
비싸!
집에 큰 창고가 있는 애를 알고 있어.
그게 누군데?
옆반 미쓰민.
아, 정말?
맞다. 걔네 집엔 수영장도 있다던데. 역시 연예인이라 달라. 창고쯤이야 당연히 있겠지.
좋았어! 미쓰민네 집에 식량 창고를 만들자! 우와, 크다! 내 식량 창고가 이 집에!
지금 열어줄게.
근데 미쓰민이 갑자기 창고를 빌려줄까? 알아듣게 잘 설명해야 할 텐데.
어서 와. 어쩐 일이야?
인류 멸망 대비 우리 식량 창고를 만들러 왔어.
아, 반지야, 다짜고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우리는 너희 집에 창고로 쓸 만한 장소가 없을까 해서 왔어. 먹을 걸 저장할 수 있는 식량 창고 말이야.
식량 창고?
이게 뭐야?
놀라지 마. 이건 인형이야. 내가 얼마 전에 출연했던 좀비 영화야. 저 영화처럼 좀비 세상이 될 때를 대비해서 평소에 무술 연습을 하고 있어.
대단하다. 미스민도 엉뚱해.
그래, 저 영화처럼 좀비 세상이 된다면 우린 집안에 숨어 있어야 할 거고, 그럼 식량이 필요하겠군. 그래서 인류 멸망 대비 우리 식량 창고가 필요하다는 거지? 좋아, 우리 집 지하 창고를 쓰도록 해.
단번에 알아들었네, 최고!
아, 맞다. 우리 집 지하 창고엔 누가 살고 있는데 너희 괜찮지?
어? 누구?
보통 땐 숨어 있으니까 신경 안 써도 돼. 콩콩아 안녕. 얘는 내가 키우는 콩콩이라고 해. 전에 동물보호 프로그램에 출연했다가 입양하게 됐어.
콩콩아 안녕.
콩콩아 안녕.
아니지, 박쥐도 이상해. 박쥐가 뭐야?
또 먹이를 안 먹었네. 고양이 사료라 싫은가? 콩콩이는 늘 저렇게 잠을 자니까 신경 안 써도 돼. 난 드라마 촬영에 있어서 이만.
야, 저 먼지랑 거미줄은 어떡해?
알아서 해.
우리가 청소하자.
청소 끝!
내 방도 잘 안 치우는데 남의 집 창고를 청소할 줄이야.
이제 음식만 구하면 되겠다. 아, 근데 어떻게 구하지?
일단 우리가 먹는 음식을 조금씩 아껴서 모으는 건 어때?
아, 그럼 되겠다.
그럼 음식 들고 내일 여기 모이자고.
좋아.
음식을 모은다고?
응.
자.
아니야. 아줌마, 여기 남은 떡볶이 포장해주세요.
자,
이제부터 먹던 음식을 조금씩 아껴서 창고에 가져가야 하거든.
어?
여기 포장.
고맙습니다.
떡볶이를 창고에 보관한다고? 반지야, 그건 좀...
아, 안 돼. 나중을 위해 저축하는 거야.
닭다리 두 개 중 하나는 남겨야 하는 이 괴로움. 아우.
인류 멸망 대비 우리 식량 창고에 가져가야지. 아, 배고파.
너희들 많이 배고팠나 보구나.
어제 계속 음식을 모으느라.
평소보다 못 먹어서 그래.
나 딸기 우유도 3개밖에 못 마셨어. 나머지는 식량 창고에 넣어야 하니까.
식량 창고? 식량 창고에 넣을 음식을 모으고 있다나 봐.
너무 먹고 싶어. 그래도 참을래. 참자, 참자.
자, 내 것도.
여기 내 것도.
자, 반지야, 내 거 먹어.
고마워, 호영아.
아, 반지는 좋겠다.
자, 넌 내 거 먹어라.
태풍아.
대신 나도 그 식량 창고에 껴주라.
뭐? 네가 왜? 혹시? <laughs> 나 잡아봐라.
너!
<laughs> 인류가 멸망해도 나랑 같이 있고 싶다는 건가? 그건 설마 날 좋아한다는 건가?
그런데 못 먹어가면서 식량 창고를 다 채우는 건 무리야.
그럼 어떡해?
집집마다 분명히 있을 거야. 잊어버린 음식, 특히 냉동실.
오!
맞아, 맞아. 우리 집 냉동실에도 뭔가 꽉 차 있어.
우리 집도.
저기 그런데 반지야.
그럼 학교 끝나고 냉동실 음식들을 찾아서 미쓰민네 집에서 모이자.
그래.
어, 리모컨.
그게 왜 거기 있지?
우와, 생선.
어머, 3년 전 추석 굴비도 있었네.
수박, 탕수육, 피자도, 선풍기까지. 야호, 신난다. 난 우리 집 냉장고 다 털어왔어.
짜자잔, 반년 전에 산 냉동 블루베리.
난 꽁꽁 얼은 식빵이랑 딸기.
난 작년 설 때 먹던 가래떡.
세계 종말이 오면 그 가래떡부터 구워 먹자.
그래, 좋아.
다 됐다.
이제 우리는 인류 멸망에 두렵지 않다.
그럼 우리 열심히 일했으니까 딸기 우유 사 먹을래?
그래.
동네 파리들이 미스민네 집으로 향하고 있어.
어떡해! 미쓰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모두 고마워.
어?
덕분에 콩콩이 먹이인 파리가 우리 집에 많아졌지 뭐야. 앞으로 우리 집 창고뿐만 아니라 수영장, 오락실, 노래방도 이용해도 좋아.
파리가 콩콩이 입맛에 맞았다니 다행이었다. 식량 창고에 모아둔 음식들은 결국 버리게 됐지만 미쓰민네 커다란 냉장고에는 식량 창고보다 먹을 게 더 많았다. <laughs> 그래서 인류 멸망의 날이 오면 그냥 미쓰민네 집으로 놀러가기로 했다. 인류 멸망 따위 이제 두렵지 않다구.